오늘의 마지막 활동입니다. 선생님이 세 가지 모양의 특별한 평면 도형을 보여줄 텐데요. 여기에 이름을 붙이고 왜 그 이름을 붙였는지 이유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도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공책에 가, 나, 다 모양의 도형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를 사용해서 그리도록 하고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도 괜찮지만 비슷하게 그리도록 노력해 봅시다. 세 가지 도형을 모두 그려보았나요? 그려보았으면 선생님과 함께 특징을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도형은 어떤 도형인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꼭지점 3개, 변 3개를 가진 삼각형 도형입니다. 하지만 조금 특별한 점은 선생님이 가리키고 있는 부분의 모양입니다. 마치 색종이 혹은 책 같은 것을 탁 올려놓았을 때 완전히 겹칠 수 있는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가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았는데 여러분도 이름을 한번 붙여보세요. 선생님은 니은 삼각형이라고 붙여보았어요. 이 부분이 마치 니은 같이 생겨서 니은과 비슷한 모양이어서 니은 삼각형으로 붙여보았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이름을 한번 만들어서 붙이고 이유도 공책에 한번 써보세요. 두 번째 도형의 특징을 봅시다. 어떤 도형인가요? 사각형이긴 사각형인데 아주 반듯한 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과서 모양 같기도 하고 또 학교에 오면 칠판 모양 같기도 하고 해서 선생님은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았어요. 길쭉이 사각형. 왜냐하면 옆으로 이렇게 길쭉한 모양이라서 길쭉이 사각형이라고 붙여보았어요. 마지막으로 다사각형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번에도 사각형인데 모양이 어떤가요? 변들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그리고 각 꼭지점이 있는 부분들의 모양도 모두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것을 보고 딱 떠오르는 게 있었는데 이게 떠올랐어요. 색종이 모양. 그래서 색종이 사각형이라고 이름을 붙여보았고요. 이유도 색종이 모양과 같아서 라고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름을 한번 붙여보고 또 그 이유도 한번 써보세요.
자, 오늘 평면도형 첫 번째 시간이 지나갔는데요. 이때까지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이번 단원에서 무엇을 배우게 될 것 같은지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어요. 그래요. 이번 단원에는 이전에 우리가 배웠던 삼각형, 사각형과 같은 평면 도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볼 거고요. 또 예전에 배우지 않았던 새로운 도형 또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아까 친구들이 놀이기구 만들기, 수수깡, 자 이런 거 이용해서 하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도 기회가 되면 이렇게 평면 도형을 활용해서 놀이기구를 만드는 활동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름 붙이기를 완성해 놓으시고요. 이름을 붙인 것은 클래스 1, 2, 3 또는 하이 클래스에 올려서 다른 친구들과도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고생하셨고 다음 수학 시간 두 번째 시간, 평면도형 두 번째 시간에 만나요. 안녕.